쓰세요. 이 오니는 뭐가 될까 얘들아? 원인이요. 봄이 와서랑 똑같은 거야. 그지? 그래서 원인. 그리고 벚꽃이 핀다가 결과야. 그래서 종속이지. 그러면 아까 얘기했듯이 바꿔봐. 벚꽃이 피니 봄이 온다. 벚꽃이 펴서 봄이 오는 거야? 봄이 와서 벚꽃이 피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앞뒤를 바꿀 수가 없으니까 종속, 종속이지. 그 다음 날이 좋으면 소풍을 가자. 그러면 여기에는 뭐뭐면 동그라미. 이건 뭐야? 가정. 조건이 조건. 날이 좋으면 가는 거잖아. 날이 좋으면. 그래서 얘도 종속. 그 다음 디귿은 인생이 짧고 예술은 길다 그랬어. 그럼 얘는 뭐야? 대등이죠. 이때 고에다 쓰세요. 뭐야? 나열이죠. 나열. 고며 나열. 그 다음에 숙제를 다 해서 마음이 편했다 해서 해서 동그라미. 이거 뭐야? 아서 어서 온 거잖아. 그래서 숙제를 다 한 게 원인이 되죠. 그래서 종속이 기역, 니은, 리을이네요. 됐지? 그 다음 미음은요. 집에 가든지 여기에 남든지 해라. 이건 뭐야? 대등 중에서 선택이죠. 써주세요. 대등 중에 선택. 됐니? 자, 그러면 사 번만 하나 해보자. 자, 사 번에 일 번 얘만 뭐예요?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 그지? 그래서 고면이니까 나열. 그럼 얘들아 나머지 해보자. 다 이어진 문장이 아니라 이제 아 이어진 문장 중에서 나머지는 이제 종속이라는 걸 알았어. 그러면 종속의 의미 관계를 한번 써보세요. 사 번에 이 번 밤이 되니 주변이 어두워졌대. 그럼 이거 뭐 밤이 돼서 어두워진 건 똑같지? 원인이죠. 그 다음 편지를 전하려고 그럼 뭐야? 의도지. 그 다음에 쓰레기가 적으니까 얘도 원인이네. 게임을 많이 해서 얘도 원인이네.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뒤에 넘겨서 자, 육십일 쪽까지 다 한 사람은 뒤에 넘겨보세요. 어디냐면 선생님 페이지 칠판에 써줄게. 칠십사, 칠십오. 열다섯 문제 그거까지만 하면 돼. 칠십사, 칠십오까지. 일단 칠판은 좀 지울게. 지저분하니까. 네, 이제 아까 안 했던 육십일 쪽 하세요. 육십일, 칠십사, 칠십오. 오늘 그거 딱 세 개, 세 페이지만 할게요. 이게 끝난 사람은 오늘 앞부분 숙제 내줄게. 그때 실력 안 한 거.
지원아, 이십육 쪽 했니? 한번 펴볼래, 책? 이십육부터 이십구.
네.
그러면 이십육부터 이십구가 다 돼 있니?
네.
오, 채점까지?
아니요.
풀기만? 음, 오케이. 규비야, 근데 규비는 이십육부터 이십구 채점이 안 돼 있는 거 풀기가 안 돼 있는 거야?
설마 안 나요.
<laughs> 예나는 이십육, 이십 안 풀고. 어, 서연이 이십육, 이십구. 이십육부터 이십구.
네.
안 풀려 있고, 오케이. 숙제. 그럼 지원이는 숙제 했으니까 따로 숙제 없어요? 규비야 육십일 다 했어?
네.
칠십사, 칠십오도 했어? <laughs> 잠깐 휴식하는 것도 못 봐, 나는. <laughs> 규비야, 다 했어? <laughs> 얘나 지금 몇 쪽 해?
칠십사 쪽.
응? 칠십사. 육십일 못한 사람은 없죠? 육십일 먼저 하자.
네.
음. 자, 일 번. 안긴 문장을 포함한 문장을 이어진 문장? 아니죠. X죠. 뭐라고 할까? 아는 문장. 이어진 문장에 X하고 아는 문장. 그 다음 이 번은요. 다른 문장 속에 들어가 하나의 문장처럼 쓰이는 혼문장을 안긴 문장 맞죠? 자, 그 다음 토끼는 귀가 길다에서 어디에 밑줄? 귀가 길다. 그 다음 이 번은 책이 재미있다. 그 다음 삼 번은 친구가 빌려준. 사 번은 간식을 먹기. 그럼 자, 이제 질문할게. 각각 무슨 절인지 써보세요. 이번에 일, 이, 삼, 사가 무슨 절인지. 직접. 자, 한번 같이 해보자. 자, 일 번은요. 어, 표지가 없네. 토끼는 주어 일, 귀가가 주어 이, 길다가 서술어 일. 귀가 길다가 서술어 이 역할을 해. 그래서 서술절. 그 다음 이 번 인용절. 자, 인용절인데 종류는 간접인용. 자, 그럼 또 이 번에서 질문할게. 여기에서 간접인용격 조사 찾아보세요. 간접인용격 조사. 걔가 누구예요? 재미있다 다음에 고 동그라미. 자, 그 고 동그라미 하고 거기다 쓰세요. 간접인용격 조사. 간접인용격 조사.
자, 그 다음 삼 번은요. 관형절이죠. 친구가 빌려준 할 때 받침 니은의 동그라미. 자, 그 니은 동그라미하고 걔 이름 써보세요. 걔 이름 뭐였죠? 관형사형 전성어미. 자, 빌려준에서 니은만 동그라미 하는 거야. 그래서 그 니은의 이름 쓰는 거야. 그 니은은 관형사형 전성어미. 자, 그 다음 사 번은요. 지금은 간식을 먹기에 할 때 기, 명사절. 그럼 여기에도 역시 어디에만 동그라미? 기에만 동그라미. 그럼 기에 동그라미 해서 걔 이름은 또 뭐야 그럼? 명사형 전성어미. 되게 명확하죠. 그 얘가 사실은 시험 범위 중에서 제일 쉬워요. 자, 그 다음에 삼 번에 일 서술절, 이 관형절, 삼 명사절, 사 부사절. 자, 그럼 또 아까처럼 해보세요. 자, 아까 이 번에 했던 것처럼 똑같이 각각 주어 서술어 찾고 어미가 있으면 어미 찾고. 자, 그럼 첫 번째 아기는 주어 일, 눈이 주어 이, 예쁘다가 서술어 일, 그리고 눈이 예쁘다의 밑줄 얘가 서술절. 그래서 서술어 이 역할을 하지. 그 다음 여기가 내가 자란 할 때, 자란 할 때 받침 니은의 동, 니은 동그라미. 내가 자란을 묶어요. 내가 자란. 얘가 바로 뭐야? 관형절. 그 뒤에는 누굴 꾸며줘? 명사인 곳. 곳을 꾸며주죠. 그래서 관형절. 그러면 동그라미 한 니은에다가 역시 뭐라고 써요? 관형사형 전성어미. 이제 좀 알겠지, 그치? 아, 생긴 게 이렇게 생겼군요. 자, 그 다음에 그녀가 합격했음이 그랬어. 그럼 뭐 합격했음 할 때 어디 동그라미? 이, 음 동그라미, 음. 이때 음은 이름이 명사형 전성어미. 음은 명사형 전성어미. 자, 그러면 합격했음이 문장에서 하는 역할은 주어 역할. 그죠? 주어 역할. 명사절은 아까 말했지? 기능이 다양하다고. 자, 그 다음에 아는 것도 없이 묶어줘야겠지? 아는 것도 없이 할 때 이 동그라미. 자, 그럼 이는 뭘까요? 부사화 접미사. 이거 주의. 얘는 부사형 전성어미 아니야. 그 이에다 동그라미하고 따로 쓰세요. 부사화 접미사. 혹은 부사 파생 접미사 이렇게도 얘기해. 이름은 똑같아. 됐죠? 그 다음 사 번 할게요. 사 번에 일은 아는 문장, 이는 명사절, 그 다음 삼 번은 인용절. 됐지? 자, 그 다음 답만 불러볼게. 사, 사, 삼, 이, 사, 사, 삼, 이.
자, 일 번, 사 번이 왜 틀렸나? 코끼리는 코가 길다. 코가 길다가 부사절이니? 아니죠. 뭐야? 서술절이죠. 얘 서술어 역할 하잖아. 그지? 자, 그 다음에 이 번부터 하나씩 쓰자. 자, 일 번 뭐예요? 서술절이네. 주어가 소희는, 마음이가 주어 이, 착하다가 서술어. 마음이 착하다를 묶어요. 얘가 서술어 이 해서 서술절. 자, 그 다음 발표하, 발표가 나기를 묶어. 발표가 나기 묶어. 발표가 나기. 그래서 목적어 역할을 하죠. 를의 동그라미 목적어. 목적어 역할을 하는 나기의 기 동그라미 뭐야? 명사형 전성어미. 그래서 명사절을 아는 문장. 각각 뭐를 아는 문장인지 해주세요. 자, 그 다음 삼 번. 백합은 내가 좋아하는 꽃이다. 그럼 어디? 내가 좋아하는 묶어주세요. 내가 좋아하는 해서 는 동그라미. 이 는은 뭐야? 관형사형 전성어미. 그래서 관형절을 아는 문장. 그 다음에 사 번은 뭘까 얘들아? 그 소식은 순식간에 퍼져나갔대. 그럼 얘는 뭐니? 그 소식은이 주어야. 퍼져나갔다가 서술어야. 순식간에는 부사어야. 그러니까 이건 뭘까? 혼문장이야. 알겠니? 얘는 절이 없어. 쓰세요. 혼문장. 주어 하나 서술 하나 혼문장. 그 다음 우리는 자 묶어주세요. 뭐를? 생명이 소중하다고 묶어주세요. 생명이 소중하다고 할 때 고만 따로 동그라미 소중하다 다음에 고 얘가 바로 뭐야? 간접 인용격 조사. 간접 인용격 조사. 따옴표 없잖아. 그래서 오 번은 인용절을 아는 문장. 그러니까 사 번만 혼문장이고 나머지는 다 겹문장이었어. 됐죠? 아는 문장. 그 다음 삼 번이요. 얘는 그가 남긴 편지가 발견되었다는 자, 뭐를 안, 남긴 걸까? 그가 남긴이야. 남긴 동그라미. 남긴 할 때 니은 받침 동그라미. 편지를 꾸며주는 관형어. 그 방은 벽지가 깨끗하게 해서 개 동그라미. 자, 그럼 얘는 뭐야? 부사화 접미사네. 아니야, 참. 부사형 전성어미. 개 동그라미 부사형 전성어미. 그래서 부사절. 기역은 관형절, 니은은 부사절. 자, 그 다음에 사 번이요. 역할이 나머지 다른 하나 이 번이죠. 시험이 끝나기 그랬어. 그럼 얘는 뭘까? 명사절. 그럼 일 번 부사절, 삼 번도 부사절, 사 번도 오 번도 다 부사절. 그게 전부. 근데 이 번만 명사절. 됐니? 네, 여기까지. 자, 잠깐만.